이공이삼 죽변항 수산물 축제. 가자 죽변 먹자 수산물. 어제는 비가 첫날인데 비가 엄청 오고 아 난리가 났었다네. 국밥집게 보송이라네. 장치.
사장님 이거 좀 사갖고 가서.
이게 얼마씩 합니까?
이거 삼만 원씩.
식혜, 가자미 식혜 삼만 원짜리입니다.
가자미 많이
이거 키로수로 따지면 몇 킬로짜리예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거 저거 뭐야? 메가리 식혜 이, 만 원, 이만 원.
메가리 식깔, 젓갈. 어.
메가리 젓갈.
메가리 젓갈
예.
메가리
이만 원입니다.
예.
젓갈.
이만 원이야, 만 원이야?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맛있어요. 이거 김치 안 담으면 안 돼.
메가리 젓갈.
메가리 젓갈이라네.
젓갈.
광영수산. 얘 무슨 수산이에요? 유득이네입니다. 저기 저거? 네. 유득이네. 태극기가 펄럭거리네. 와. 택배도 가능하니까 전화 왔어요. 뭐가 있습니까? 이게 얼마짜리예요?
그거 만 오천 원짜리.
다섯 마리? 네. 만 오천 원. 배때기 오천 냥. 이건 뭐예요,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예, 가지면 똑같은 거예요.
얼마짜리인데요? 이 코다리는? 이거 대구 말리는 거예요?
예, 대구 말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얼마짜리 이거?
한 마리 오천.
한 마리 오천 냥짜리 대구. 울진대게 자세 좋고. 이야, 좋네. 울진대게가 지금 엄청 들어와요. 울진대게 멋져보라. 양미리 시식해요? 두 시부터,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양미리 죽변 어청게장.
형님 빨리 오소. 빨리 와서.
이건 블루베리예요?
예, 아로니아.
아로니아?
예. 궁금합니다. 네.
이거는?
그냥 생강이요. 원두. 그래가지고 삼만 원 하면 있잖아. 만 원 가오면 만 원짜리 쿠폰가 어디 가서 사도 돼. 또 사고 싶은 거. 사. 어.
얘는?
어는데.
요거.
그건 맨 생강 원직원데요. 이게 불이 좀 가하고 이렇게 더 좋아하는 사람은 더 딱딱하게 하고.
생강이 많이 들어갔네. 얘 얼마씩 해요?
생강이 만 원씩이요.
얘도?
예, 똑같 통이 이거 갖고 와면 이거.
목련차. 어, 그 찬물이네.
이거 한 잔 드려요.
아, 그거예요?
예, 이거 한번 한 번 우려 먹거든요.
재탕이 가능하고.
예, 그 한번 이거
꽃차는 만 원, 평강 만 원, 검정콩 만 원, 참깨 이만 원, 선고사리 만 원.
어머니 있잖아요. 이거를요, 석, 만 원짜리 석장을 갖고 가면 직접 가면 있잖아요. 다시 만 원짜리 쿠폰 줘요. 그러면 그 만 원은 아무거나 살 수 있어요. 그럼 이만 원 가사는 수
어디 가면은?
이걸 사가지고 가면 이거 어디 이거 붙은데 이거 저 여기 지역
아, 그걸 사가지고 밥, 밥을 먹어도 되는 거네.
밥은 아니고요.
안 돼?
예, 이거 붙는 데만 물건을 어디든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아,
예, 삼만 원어치를 사면 쿠폰 세 장을 갖고 가면요.
그러니까 만 원에 한 장 주는 거네?
만 원짜리, 예, 예. 쿠폰을 주면 다시 뭐 사셔도 돼요, 와서.
만 원에 한 장 이걸 받아서 주고 돈 내고 이거 한 장 받고 또 다른 데 가서 만 원짜리 물건을 살 수 있다.
예. 예, 그러면 삼만 원 가져가면요. 석장 가져가면 만 원 주면 예.
그렇습니다. 목련차. 요거 몇 잎이 들어간 거예요?
열 개요.
열 개 들어가서 만 원이면 한 잎에 천 원짜리입니다.
아,
이거를 한, 한 잎에 몇 번 우려 먹을 수 있어요?
어, 한 집까지 여덟 명이요. 먹을 수 있어요. 두 번 우려도 돼요. 이거 몇 번 우렸는데 맛이, 예.
어우, 좋네.
이거 본래 집에 가면 우리 한 송이 오천 원씩 해요. 꽃 하나예요.
국화차도 있고. 그 다음 얘는 뭐예요?
아마란스요.
아마란스? 이 쓰레기통 아니지?
아.
어우, 좋아요. 많이 여행하세요. 여기 로컬 푸드지 뭐, 로컬. 이게 뭐야? 물가자미. 이렇게 몇 킬로, 몇 마리예요?
이 킬로그램에 스물두 마리, 세 마리.
스물두 마리 들어가가지고 얼마씩 하세요?
이만 원.
이만 원. 택배 가능한 거예요?
예, 택배 가능.
택배 여기다 하세요.
예, 예.
오, 세 박스면은 무료입니다. 무료. 한 박스는 오천 원씩 나가나요? 그렇죠. 여기는 무슨 수산?
대명수산. 대명수산.
대명수산입니다.
예, 예.
전화번호 여기 있네. 여기다 전화하세요.
예, 예.
물가자미밖에 없어요? 다른 거 없고?
예, 물가자미 뿌려요.
아, 물가자미 전문.
예.
물가자미 전문입니다.
오징어가 안 나잖아요.
물가자미 직접 잡아오세요, 아버님?
생, 가공.
아, 가공. 아, 그렇습니다. 울진 토박이십니다.
예, 예.
많이 파세요. 홍시도 나와있네, 홍시. 홍시 한 개 이천 원입니다. 대봉 홍시 많습니다. 말랭이. 곶감 말랭이 만 원, 만 오천 원짜리. 오징어 식혜, 창난 식혜, 회떼기 만 원, 햇김치 만 원, 만 원, 오천 원, 마늘 정도 만 원. 축제 하루 취소되는데 하루 연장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모듬설기 오천 원. 아유, 오천 원 싸네.
네, 오천 원입니다.
숙잘떡 만천 원, 모듬 찹쌀 만 오천 원. 다 있습니다. 쑥찰수는 만 원짜리 있고. 국산 들깨가루 팔천 원. 들기름 국내산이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짜리. 와, 색깔 좋네.
이게 그거예요. 이거는 수입산.
수입산입니다. 이거. 수입산은 만 삼천 원.
국산 참게가 너무 비싸서.
수입은 만 삼천 원입니다.
이게 참기름.
향이 아주 끝내주네. 붕어제. 스마트폰 무료 사진이와 밤에 또 등불. 이거 하나 하는데 얼마예요?
예?
얼마냐고요? 체험하는데.
체험은 저기 가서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건 그냥 걸어놓은 거고?
이거는 그냥 전시하고.
보여주기? 울진 죽변항의 수산물 축제. 대게 젓갈. 대게 젓갈도. 아, 이게 대게 젓갈이구나. 이게 이만 원짜리라는 거야? 네. 다리만? 이 쿠폰에 오천 원 할인. 붉은 대게. 잘 그렸네. 체험 사진 전시고. 동상이네, 동상. 은상, 금상, 은상, 동상. 체험하면 뭐 가져가는 거예요? 체험,
아, 처음은 저희들이 이게 재료비랑 다 합해서 만 오천 원인데 오천 원 오늘 행사비로.
체험비 오천 냥.
네.
찹쌀, 호두과자.
예, 예.
찹쌀로 만든 호두과자?
예, 최초의 찹쌀 호두.
어, 이게 찹쌀이에요?
아, 예, 예.
아, 이거 만드시는 거구나.
예, 예. 아이디어스 몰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나 처음 보는데?
아, 예. 그러니까, 아, 어, 찹쌀로는 처음이요.
나온 지, 나온 지, 그치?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구월 달부터 판매하고.
아, 요, 요렇게 세, 나오는구나. 이렇게 해서 얼마씩 파세요?
어, 이거, 어, 저는, 어, 이거 오천 원이요.
아,
어, 휴게소 호두과자 이천 오백.
자, 준비되신 분들 여기 풀장 입수 전에 제 앞쪽으로 몰리시면 되겠습니다.
휴게소에
제 앞쪽으로.
생강, 생강청 이만 원,
편하게 사고 또 나가겠습니다.
이건 뭐야?
오늘 부산은 진짜 어떠십니까?
얼마요?
어떻습니까?
삼천 냥.
아, 모자들
삼천 원.
곤조 가자미 오천 원, 장어 오만 원, 이 킬로그램 손질했구나.
또 제가 사전에 이제 어 뭐 좀 영상 틀어야 되니까 숨을 제일 잘 쉬거나 하시는 분께서는 선물도 보너스로 나가고요.
문어가 오만 원, 사만 원, 키로에.
그리고 약간 시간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새수염 다다리.
잡는 시간을 좀 더 드리는 거죠. 숨을 제일 잘 쉬시고. 물고기는 두 마리, 두 마리 잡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큰 거, 대방어랑 가오리랑 이렇게 큰 물고기는 말고 새끼방어랑 안하고 어, 두 종류만 두 마리 잡으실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소쿠리 얼마씩 해요? 소쿠리 얼마? 얼마냐고요? 몰, 몰라? 주인이 없어?
자, 그러면 이제 있습니다.
한 마리 만 원. 면선 화로.
자, 여기 체험하시는 분들 제 앞쪽으로 이제 줄 서주세요. 줄 서주세요. 줄 서야 돼. 줄 서야 돼. 줄 서야, 줄 서야 시작합니다. 줄 서야 돼. 말고 새끼 방어랑 안하고만 잡으시면 되고요. 두 마리 잡으시면 되는데 어, 잡으신 두 마리는 바로 바로 앞에 부스에서 회를 썰어 드립니다.
큰, 큰 거는?
그래서 바로 체험을 또 회로 드실 수 있으니까 그 점 같이 함께 해주시면 되고, 어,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리시는 분들께서는 하고 주시 네, 두 마리, 두 마리 일 인방 두 마리 잡아서 바로 회로 드실 수 있습니다.
와, 장어. 좋네.
예?
우와. 방어, 셰프방어.
네, 두 마리 잡으시면 나오셔야 돼요. 너무 잘하신다, 네.
여기도 잡았고.
이야.
불쇼. 번데기도 있고. 감자인가? 이게 감자예요?
예.
비비국수 깻잎이 막, 야, 맛있겠다. 코코넛 새우 열한 개 만 오천 원. 우와, 맛있겠다. 한 상자 만 오천 원. 순살치킨 이백 그램 만 원. 이 서리태를 튀긴 거예요? 구운 거예요?
튀겼죠?
네?
튀겼죠?
뭘로?
뻥튀기로 튀겼지.
뻥튀기 기계로 튀긴 거구나.
<laughs> 한번 잡숴봐요.
색깔 좋네. 서리, 서리태를 이렇게 튀기니까 요렇게 생겨나, 이게.
예. 예, 일단 드셔봐. 부드럽고, 고소하고, 부드럽고.
음. 그래, 이렇게 얼마씩 파세요?
만 원이요.
우와.
그래요, 케이스 만 원. 요, 요, 생강, 평강, 평강.
음, 이것도 뭐야? 평강.
기, 예, 기관지 기침가래 해서 천식 이런 데 좋아요.
요것도 만 원.
예, 그거 다 만 원.
요렇게 해서 만 원입니다.
하나 드려볼까요?
요것도 만 원입니다.
네.
야, 요거 기가 막힌 양말이 왔어요. 무릎팍 밑에까지 올 수 있는, 무릎 밑에까지 겨울에는 대킬입니다. 이 몇 켤레야? 둘, 넷, 다섯 켤레 오천 원, 한 켤레 천 원짜리. 대박 세일. 오, 와, 바베큐가 돌아가네. 요래가 이게 몇 시간 정도 이렇게 해야 돼요? 빼착과 돼요. 다섯 시간? 와, 다섯 시간 동안 숯불로 그냥 막 돌려대야 바베큐 제대로 된 통 바베큐. 와, 끝내주네.
오늘 해군단 연원계명령
이게 무슨 국밥이에요?
장터, 장터국밥.
어? 돌려봐.
어?
한 그릇 먹어야지. 우와. 장터국밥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얼마짜리?
이거 한 그릇에 많아. 고기가 많이 들어가 맛있어. 진짜 맛나 맛나. 겁나게 맛나 이거는.
겁나 맛있어.
에이, 겁나게 맛나요. 한 그릇 잡숴보세요. 자, 맛없으면 한 불입니다. 자, 들어가세요.
<laughs> 진짜로? 수협에서 수산물 시식 몇 종류? 하나, 둘, 셋. 문어도 있네. 이야, 맛있겠다. 양미리 시식해. 먹어도 되지 않나? 양미리 한 마리씩 구워가지고 시식을 합니다. 양미리 시식.
아니에요.
와, 대게
예, 대게.
얼마짜리예요?
이거는 요거 다리 떨어진 거랑 요거 막 오만 원. 요런 거 사는 거는 한 마리 만 원씩.
살이 얼마나 있어요?
살이 많아요. 이거는 통발게 돼가지고 게 딱지 좀 적어도 이런 거 사가서 생게장도 하고 라면도끼리 먹고 하면 좋아. 이 붉은 게하고 틀려요.